빨리 가세요, 형한테. 어.
하시기 바랍니다. 일어서서 보십시오. 자, 사자와 호랑이들은 야행성 동물입니다. 주로 낮에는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하며 밤에 사냥을 하고 활동을 하는 동물입니다.
작은 것도 해봐, 작은 거.
작은 거 아빠.
응.
근데 난 강아지. 왜?
누나 뽀뽀 좀 해줘. 누나 뽀뽀.
떨어져. 아빠 나 사진 좀 찍어줘.
재밌잖아.
아빠 나 사진.
수빈아, 이수빈, 이수빈.
나 저기까지 가야지. 야, 사람 짜쳐.
민우야,
날아가자.
민우야, 아빠 봐봐.
요. 요.
와, 재밌다. 너무 재밌지? 와, 완전히 이건 너무 재밌다.
야. 와.
매직 배틀.
와! 나갔네요. 알려주세요.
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빠 나 찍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 이리 가. 떨어진다. 안 돼, 안 돼. 잠깐 나 살려. 우와. 울지 마.
자냐? 자냐?
아? 우리 아빠 친구라고 했는데. 아이씨, 아이씨, 죽겠다. 아,
잘 먹네.
맛있겠다. 밥, 밥, 밥 필요해, 아빠.
어?
밥 필요해.
알았어.
아빠, 밥 더 갖다 주라고 말해.
알았어.
모자라, 여기. A, B, C, D, F, 너무 아파.
다 했어요? 보이들이 다 했어요? 물어봤어요. 물 떨어졌어요? 다 한 거예요? 네. 이모 휴지 똥 쌌어.
언니가 또 준대, 언니가.
아니, 휴지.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나중에. 또.
좀 가져가. 휴지 지금 갖다 줄게요.
나중에, 나중에 닦어. 또 울 거니까.
나 아직 안 줄 거야.
응.
갔다. 어머. 파랑새다, 파랑새.
누가? 와!
민우 좀 줘.
싸운다, 싸워. 못 죽겠어.
와, 나 이제.
싸운다. 엄마 얘네 싸워.
괜찮아. 또 빨리 수빈이도.
예. 아, 나 되게 아까워.
아, 네가 먹을래, 그러면?
싫어, 안 줄 거야. 똥 쌌어. 똥 쌌어. 똥 쌌어.
괜찮아, 괜찮아.
만지는 거 조심해야 돼요. 모기도 있어요, 여기. 다 때릴 거야.
쟤 화났어.
누구 하나 더? 누구 하나 더?
앵무새.
쟤? 빨간애? 우리 먹어. 그치, 아빠? 오리 먹어. 오리 먹기. 이 꼬리 먹어, 꼬리. 쩐다, 저거. 쩐다, 쩐다. 와.
어디 아팠어?
팝콘은?
버렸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또 사줄게, 나가서.
마음에 드는 가방 없었어?